국면이고 국민 모두가 국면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특히 이제 경기도 오시니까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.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제 뭐 열광 팬으로 그리고 뭐 국민으로 당원으로, 그러나 이제 이 질문은 이제 제가 사회학 그리고 북한학을 공-, 어, 연구하고 있는 학자로서 아까 그 질문에 이어서 어, 가볍게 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학자라서 그런지 서론이 좀 기시고요. 네.
<laughs> 긴장감을 좀 드리고자 이제 제가 서두를 깔았습니다. 저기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로서 많은 지출을 불필요하게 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. 이게 이제 전쟁의 불씨가 되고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. 그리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대북 정책이 변화가 있는데 이건 너무 위험합니다. 민족의 숙명적인 이 과업이 통일이라면 이 정책만큼은 사실 여야가 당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정부가 관-, 네네.
좀 줄여주실래요? 좀 요약해서 간단하게. 네.
그래서 저는 이 대북 정책만큼은 큰 틀은 정부가 관여하고 그 틀과 프레임이 만들어진 것은 민간 기관에게 일괄적이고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민간 기관을 만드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네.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. 고민해 볼게요. 저, 저쪽에 여성.